예, 계속 끝까지 9시. 자, 그럼 앞에 라이트 꺼진 거 보이실 거고요.
네.
다시 12시에 놔보세요. 예, 그러면 이제 라이트 이제 앞에 켜질 거예요.
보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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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그게 라이트입니다. 그래서 오토에다 두시면 돼요.
예.
그 안에 있는 버튼 누르면 안개등이나 이런 거 켤 수 있으니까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상향등을 한번 켜볼 건데, 상향등 그거 미는 거잖아요, 사모님.
네. 네. 네.
그 막대기 한번 밀어보세요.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밀면, 예, 상향등이 안 켜져요, 벤츠는.
어?
보시면 여기 안 켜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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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땡기면 켜져요. 근데 이게 왜 안 켜지냐면은, 자, 한번 더 밀어보세요. 자, 놔보세요, 이제. 자, 왼쪽 아래 보시면 저렇게 파란색 지금 라이트 켜져 있는 모양은 아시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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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밀어보세요, 앞으로. 저 A라고 떠있죠.
예.
이게 상향등도 차량이 제어합니다, 벤츠는.
아,
왜냐면 켜놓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앞에 차량이 있거나 그러면은 그 부분만 딱 끄고 나머지 부분만 상향등이 켜져요.
자기가,
그게 디지털 라이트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auto high beam 기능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놓고 주행하시면 돼요.
아, 그냥요?
저 A라는 게 항상 불이 들어오게.
아, 네네네.
그러면 알아서 다 켜요, 상향등을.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방향지시등 한번 켜볼까요? 왼쪽 깜빡이, 오른쪽 깜빡이. 예, 똑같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그 다음 오른쪽, 오른쪽, 예, 요것도 똑같고요.
아, 이게 같이 가는구나, 얘가.
네. 자, 그 다음에 요 버튼인데 반대쪽에, 그쪽에서 한번 눌러보세요. 요걸 살짝만 눌러보세요.
어떤 거요? 아, 이거요?
예, 아, 끝에. 예, 그 부분 살짝 눌러보세요. 살짝만. 예. 그럼 이제 한 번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네.
왜 그러냐면 물방울 몇 방울 안 떨어져 있을 때, 그럴 때 번거롭다 싶을 때, 이게 약간 좀 지저분하다 싶을 때 한 번 움직이는 거고, 그거를 길게 꾹 누르시면, 꾹 누르지 마세요. 지금 누르지 마시고.
물 떨어져.
길게 꾹 누르시면 워셔 나오는 거, 예, 알고 계실 거고요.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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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다음에 그쪽에 보시면 저걸 돌리게 되어 있어요. 또 이 부분은.
이거, 예, 예.
이게 와이퍼거든요. 한번 올려보세요. 예, 점선에다 두시면 자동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동에다 두신 거고요.
어, 이거, 아, 이렇게.
이건 자동 강함, 이건 자동 약함.
네.
그 위에 실선은 수동으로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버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자, 핸들 왼쪽에 있는 버튼, 요 버튼이랑 요거랑 똑같이 생겼죠.
네.
왼쪽에 있는 홈 메뉴 눌러보실래요? 한번 눌러보세요, 그걸. 그러면은 요렇게 지금 앞에 있는 계기판을 조작할 수 있어요.
아,
그래서 터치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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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터치구나.
예, 요 안에서 터치로 움직이는, OK 안에서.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한번 터치로 움직여보세요. 왼쪽으로 가보세요. OK 쪽에다 손을 대시고 왼쪽으로 밀어보세요. 밑으로. 그거는 아니, 살살 하면 돼요. 이게 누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터치로.
아, 터치로요?
저 밑으로, 예, 왼쪽으로 가볼게요. 예, 그렇죠. 그렇게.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대한 설정으로 바뀌는 거라서 지금 여기서 내비 OK 눌러보세요. 누르는 건 누르셔야 돼. 그건 OK는 누르는 거. 예, 그렇죠. 그 앞에 전방에 내비게이션 나오게 할 때 이렇게 하는 거.
음, 음.
다시 홈 메뉴 눌러보세요. 예, 그 다음에 터치로 움직일 땐 터치. 옆으로 한번 저 클래식으로 가볼게요. 예, OK 누르시고, 아이고, 예, 다시 홈 메뉴 왼쪽으로 밀고,
아이고. 아, 무조건 홈 메뉴를 누르고 먼저.
아, 지금 사모님께서 요거 말고 다시 여기서 좀 이게 여기서부터 지나가도 돼요, 사모님. 예, 그렇게 오케이.
네, 이렇게 계기판에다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위아래로 움직여주면 여기 다양한 트립 컴퓨터 정보, 주행 정보 말고 뭐 지금 미디어 듣고 있는 미디어 정보라든가 이런 것도 다 여기 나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차량 만들어지고 15km 주행했다고 떠 있네요.
예, 예.
차량이 보통 만들어지고 한 주행 테스트를 10km에서 20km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15km면 굉장히 A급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한 30km 정도 누적된 건 한 번 더 돌았다고 보시면 돼요.
아, 네네.
주행 테스트를 한 번 더 돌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가 지금 반자율 주행 조작 버튼인데 요거 기능 쓰시나요?
네.
반자율 주행?
전 우리 신랑이 잘 안 쓰던데.
그러시면 쓰지 마시고 차에 일단 적응을 다 한 다음에 그때 되면 제가 한번 유튜브 영상 하나 보내드릴게요.
네. 예, 예, 그니까. 아, 네네.
1분이면 익힙니다. 고속도로 가실 때, 멀리 가실 때 필요한 기능인데 되게 되게 편하긴 해요. 있으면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그거는 따로 쓰지 마시고 적응부터 하세요. 자, 여기 있는 버튼도 누르면, 자, 똑같이 요것도 홈 메뉴 눌러주시면 이렇게 홈으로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운전할 때 손 멀리 뻗지 말고 여기서 조작하라고 되어 있는 건데 저는 이게 더 편하긴 한데 하여튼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요. 운전 이거보다 이게 편할 것 같은데?
맞습니다. 요 버튼 뒤로 가기 버튼이에요. 저기도 마찬가지고 볼륨 조절은 요걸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것도 올리는 거 터치로, 내릴 때 여기 내려가는 거고, 자, 여기 눌러주면 음소거입니다.
예, 예.
전화 받기, 전화 끊기 버튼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음성 command 기능인데 따로 쓰지 않으셔도 돼요. 요거는 그 안녕 벤츠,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운전석 열선 시트 켜줘.
운전석 시트 히터를 켤게요.
네, 요거를 버튼으로 불러오는 기능이에요.
음, 음.
그래서
알겠어요. 온도를 20도로 조정할게요. 바로 좋아질 거예요.
운전석 시트 열선 꺼줘.
알겠어요. 운전석 좌석에서 시트 히터 기능을 끌게요.
네, 뭐 그렇게 뭐 많이 쓰진 않으실 텐데 출고할 때니까 설명 한번 드린다고 생각해 주시고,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어차피 뭐, 책 좀 이제 익혀야지 뭐. 네네.
자, 그 다음에 요 즐겨찾기 기능도 많이 안 쓰시는 거라요. 스킵할게요. 잠시만요. 사모님 핸드폰 좀 꺼내보세요.
그래가지고,
사모님. 여기 일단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벤츠라고 한번 쳐보실래요? 자, 벤츠 치면 지하 3층이라 좀 걸리는데 이거 설치할 거고, 자, 여기 보시면은 상세 설정 들어가셔서,
전화부터 받으세요.
아, 괜찮습니다. 여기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 핸드폰만 있으면 티맵은 지금도 돼요.
아,
근데 아예 그냥 내장시켜버리는 게 좀 걸린다는 거지.
아, 내장이.
핸드폰 없이도 티맵 볼 수 있게 해준다는 거지. 이거 쓰시나요? 안드로이드 오토? 평소에? 안 쓰시죠?
네, 안 써요.
예, 처음 알려드릴게요. 자, 애플도 되고 삼성도 돼요.
네,
여기 그냥 이제 내려놓으셔도 돼요.
네,
예. 자, 이 상태에서 기다리시면 안드로이드 오토. 자, 왼쪽에 안드로이드 오토라는 게 떴죠.
네.
그거 누르시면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 시작이라고 해서 딱 나와요. 계속 누르시고, 자, 이제 이런 화면이 뜹니다. 지금 이게 지금 핸드폰에 있는 미러링 기능이거든요.
아,
무선으로 되는 거예요. 그냥 타도.
아, 이렇게.
예, 이게 티맵이거든요.
예, 예, 예.
지금 사모님 티맵이 앱이 깔려 있어서 이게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예.
왼쪽 아래 요거 눌러보세요, 사모님. 자, 그럼 이제 어플리케이션 쭉 나오죠. 유튜브 뮤직도 있고 뭐 다른 것들도 있는데, 네이버지도 아니면 티맵을 쓰시는데 티맵 보시는 건가요, 평소에?
네네. 그쵸, 어디 갈 때?
예, 자, 티맵 누르시면 돼요.
네, 네,
티맵 화면 나왔죠. 여기서 최근 목적지 누르면 최근에 뭐 가셨던 이런 아파트, 자, 길 안내 시작.
네. 아,
이렇게 티맵이 나오는 겁니다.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봐보실래요? 길 안내 나오나요, 지금?
어, 안 나오는데요?
안 나오세요?
네.
잠시만요. 앞에 화면은 지금 보이세요?
아, 지금 나와요. 네.
보이세요?
예, 예.
네, 높낮이는 어때요, 지금?
뭐죠?
요걸로 어떻게 반대로?
된,
여기 좋으신가?
된것 같은데요?
됐어요, 지금?
네.
괜찮으세요?
네.
그럼 이렇게 두시고 이따 주행하실 때 보면, 예, 주행할 때 보면 길 안내가 나올 거예요.
네. 잘 안 나와.
아, 이 티맵은 안 나오고 카카오내비만 나옵니다, 지금.
예, 예, 예. 아, 아, 그니까.
티맵이 아직 저 헤드업 디스플레이 연동이 안 돼요, 아직. 티맵이 나중에 이거 발전이, 이 업데이트가 돼야 됩니다.
예, 예, 예. 아, 그럼 카카오로 일단.
예, 카카오는 저기 같이 나와요, 저기.
예, 예, 예.
그래서 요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 하여튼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요거 누르면 다시 벤츠 걸로 나오는 거예요.
네.
벤츠로 나와 있고, 자, 이 상태에서 뭐 에어컨 킬 때는요, 요 꺼짐을 누르셔서 켜주면 돼요. 이렇게 바람세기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되고, 온도 조절도 요거 누르셔서 터치로 움직여 주시거나 낮춰 주시거나, 낮출 때는 파란색이 가고 올릴 때는 빨간색이 갑니다. 편하게 맞춰 주시면 되고요. 자, 근데 끌 때는 요건 아예 그냥 이렇게 밀면 돼요.
예, 예.
아예 꺼지는 거고. 자, 메뉴 들어가시면 바람 나오는 방향 다 고르실 수 있고, 에어컨 on off, 에어컨 끌게요 지금. 싱크는 요 다른 데서 조작하면은 풀려버리는 건데 그냥 싱크 켜놓으면 되고, 외기순환, 내기순환 버튼이니까 이렇게 하면 내기순환이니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에어컨은 요걸로 조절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터치하셔서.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뭐 어플리케이션 쫙 있는데, 여기 컴포트 앱 들어가시면 여기 시트라고 되어 있고 시트 kinetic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 뭐냐면 키면 이거 졸음운전 안 하게 시트 불편하게 해주는 기능이에요.
네.
오히려 역으로 마사지가 아니고.
아, 이렇게 막, 이렇게, 예, 예, 예.
예, 그래서 가끔 생각나시면 써보셔도 되고, ambient light 들어가시면 뭐 이제 이 조명 바꾸는 거거든요.
얘가 색깔 조절, 예, 예, 예.
되게 밝죠 지금. 그래서 어둡게 할 수도 있어요. 요거 밝게 들어가셔서 좀 낮춰주시면 조금 어두워집니다.
네.
그래서 우선 최대한 밝게 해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티맵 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가야 된다고요, 사모님? 저 왼쪽 위에 저거 눌러주시면 돼요.
네.
티맵은 요거.
아, 위에.
네, 그게 이제 안드로이드. 자, 들어가면 티맵 나오죠.
네.
목적지 찾을 때는 어떻게 찾냐면, 요 화살표 눌러서 여기서 이제 찾아도 되고, 아니면 요거 눌러서 말로 하셔도 돼요.
아, 쉬고, 아, 음성으로.
예를 들면 여기서 뭐 인천공항이라고 하면 누르시고 인천공항 말해보세요, 사모님.
네네. 네. 인천공항.
경로를 찾는 중입니다.
네, 1번 누르시면 돼요.
예, 예. 이렇게.
이렇게 길 안내 시작 누르면 이제 가는 거고, 안내 종료는 경로 취소하는 거고.
예, 예.
네. 이렇게 하시면 이제 경로 취소되는 겁니다.
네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이렇게 뭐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 주행 모드 바꾸는 거고요.
네.
요거는 이제 후진 기어 넣으면은 자동으로 후방 카메라 켜지면서 around view 볼 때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누르면은 요렇게 그래서 주변에 위험물질 있는지 없는지 보는 거고요.
예, 예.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이렇게 보시는 거고, 이건 차량 설정인데 요 버튼은 똑같은 거거든요. 요 설정이랑 들어가셔서 자, 설정을 좀 해놨고요. 지금 다 돼 있고, 그래서 예, 이거 그렇죠?
이건 책 보고서 절실하게 맞춰놓겠지. <laughs> 네네네.
아마 잘 하실 겁니다. 그래서 승하차 시트도 밀리게끔 해놓고, 잠갔을 때 빵 소리 나는 게 좋으세요? 안 나는 게 좋으세요? 잠글 때 빵 아까 소리 나는 거.
아,
나는 게 낫지. 확실하게.
그 확인해야 되니까.
예, 어디 차 찾을 때, 예, 소리 볼륨을 조절을 못해서 좀 너무 크다 하신 분들이 계셔서 미리 여쭤본 거고, 끌 때는 여기 열기 닫기 설정에 들어오셔서 끄시면 돼요.
예. 아,
이걸 끄시면 돼.
아, 예. 근데 소리가 나야지 또 간혹 내가 잠갔나 안 잠갔나.
그렇죠? 소리 나야지 좀 좋아요. 맞습니다. 사이드미러 접혀 있는 거 확인하시면 돼요.
네.
잠겼을 때는. 네. 그 다음에 지금 시간이 안 맞죠? 지금 보면 시간이 안 맞는데 영국으로 돼 있어서 그렇고, 한국으로 맞춰놔야지 시간이 맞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차량에서 유튜브도 사용할 수 있고 하긴 한데 그거는 여기 핫스팟 연결해서 해야 되는데 많이 안 쓰거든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나중에 한번 들르세요. 그럼 그때 좀 적응 다 하신 다음에 그때 쓰시면 되니까.
맞아요, 맞아요.
여기 있는 기능도 그때 설명드릴게요, 따로.
예, 예, 예.
자, 위에 보시면 요거 누르시면 전체 조명, 요거 누르면 뒷자리 조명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 눌러서 이걸 누르면 긴급 서비스에 전화를 하는 겁니다.
아,
요거는 서비스 센터에 전화하는 거고, 긴급, 요건 서비스.
예, 예.
서비스 센터는 전화 잘 안 받아요.
아니, 맞아요.
따로 안 쓰셔도 되고 저한테 전화 주시면 돼요. 그냥 지금 요 고객님처럼.
네, 예,
요거는 이렇게 누르면 빨간불이 들어왔을 때는 승하차 등이 안 켜지고요.
예.
요걸 하얀색 불로 바꿔놓으면 승하차 등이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 문 열 때마다. 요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 요걸 눌러주면 이게 진짜 차에 통화료도 안 내는데 긴급센터 전화 해본 적 있어요?
아,
이런 거?
아니요?
벤츠만 운영이 되는 겁니다. 이거는 다른 서비스 안 되고.
아, 진짜 급할 때 받는 건가?
맞습니다.
아,
지하 3층이라 좀 그런데 이거 왜 필요하냐면은 이럴 때 쓰는 거예요. 예를 들면 사모님이 사고 나는데 핸드폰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당황할 때, 예.
당황할 때. 그럼 요거 누르시면 바로 연결됩니다. 이거는 차량 배터리랑 다르게 별도의 배터리가 있고요. 차가 침수가 돼도 이거는 작동을 해요.
아,
네. 이거 지하 3층에 잘 안 터지는구나. 네, 요거는 나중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공부할 게 많은데?
하여튼 그리고 만약에 사고 났는데 에어백이 터지잖아요.
네.
그럼 먼저 전화가 옵니다.
아, 여기서
먼저 전화가 와서 괜찮으시냐고 물어봐요, 여기서. 네, 그리고 구조 요청 만약에 좀 우리 고객님이 기절하신 것 같은 의식이 없으면은 구조 요청 자동으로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럼 GPS 통해서 자동으로 계신 곳을 이제 알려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근데 독서등은 이렇게 터치하시면 이 램프만 켜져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여기 터치하시면 여기만 켜지고.
거의 다 터치로 바뀌었구나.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썬루프는 기존의 거랑 다르게
아, 오케이.
터치를 하면 화면이 켜집니다. 자, 이렇게 초록색 불이 들어온 거는 음성까지 녹음을 하겠다는 거고, 빨간색 불로 바꿔놓으면 음성은 녹음을 안 하고 영상만 녹음하는 겁니다. 근데 요즘 분들이 영상만 녹화하려고 하는 분들이 계세요.
아, 네. 맞아요.
실내 녹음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네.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시면 될 것 같고, 오른쪽에 요거 한번 더 터치하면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예요. 오른쪽에 요 주사위 모양 누르면 이게 메뉴로 나가는 거예요. 메뉴로 들어가서 우리가 최근 녹화 영상을 들어가서 켜보면, 네, 이런 식으로 영상을 볼 수가 있으세요. 이거는 뭐 보험사에서 출동해서 바로 볼 거니까 사고 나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여기서 시스템 설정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가보면 SD카드 포맷이라는 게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주행 영상들은 자동으로 포맷이 되는데, 충격 녹화는 뭐 이벤트 녹화 같은 경우는 포맷이 안 되기 때문에 포맷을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달에 한 번 해주시는 게 좋고요.
예, 예, 맞아.
이렇게 확인 눌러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재부팅이 될 거예요.
아,
네. 재부팅 된 다음에 이게 제가 몰랐는데 초기 세팅이 그 주차 녹화가 지원이 안 되게 돼 있어서, 자, 여기서 메뉴 들어가셔서 확인 들어가시면 여기에 녹화 설정이라고 있어요.
예.
들어가시면 주차 녹화라고 있죠?
네.
꺼져 있잖아요, 지금.
예.
켜놓고 충격감도 최고 민감, 다 최고 민감으로 해주세요 그냥.
세게. 네.
이게 무슨 작동 방식이냐면은 그냥 막 최대한 뭐 맨날 돌아가는 게 아니고 차가 시동이 꺼졌잖아요.
예, 예.
여기 계속 돌아가면 배터리 많이 먹으니까 빛이 갑자기 감지가 되거나 아니면 충격이 감지가 되거나 아니면 앞에 움직임이 감지가 되면 그때만 녹화를 해요.
아,
그 배터리를 좀 아껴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상시 녹화라는 게 그래서 상시입니다. 항시가 아니고. 그래서 다 센서에 의해서 작동을 하니까 그냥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맞춰 보실게요. 편하게. 좀 힘으로 이렇게 맞추셔야 돼요.
오,
이렇게 두 손으로 꽉 세게 해도 돼요. 예. 괜찮으세요 지금?
네.
네. 자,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실까요, 사장님?
주행은.
이게 잘 안 보이시죠?
뭐예요?
여기 하이패스입니다.
네.
여기다 카드만 꽂으시면 돼요.
네네.
등록해놨으니까 이 하이패스 여기다 꽂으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여기 보실게요.
네.
여기 보시면 여기 무선 충전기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핸드폰 넣어두시면 충전될 거고요.
아, 네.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급속 충전 포트입니다.
네, 예.
C타입 연결을 쓰면 되게 빨리 충전될 거고요.
네.
잠깐만요, 사장님. 자, 컵홀더가 이렇게 하나 있잖아요.
예.
두 개로 만들 때는 이걸 누르면 두 개가 됩니다.
아, 예.
네, 그래서 이 컵홀더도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닫을 때는 눌러서 닫아주시면 되고, 열 때는 또 밀어서 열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콘솔 박스 수납 공간 요만큼 있고, 여기도 고속 충전 포트 있습니다.
네.
여기는 아실 거고,
네. 근데 공부를 해야죠.
예, 근데 뭐 이거 한 번 들어서는 잘 모르실 거고, 예,
예, 예, 맞아요. 저희 신랑이 이제 물을 때마다 알아서 해줄 거예요. <laughs> 여자들이 원래 좀, 예, 아, 여자들이 좀 모르잖아요.
예, 뭐 대표께서 워낙 잘 아시니까 이런 거. 그렇죠.
그냥 타기만 해요.
여성분들은 저희가 화장품 모르듯이 자동차는 예, 잘 모르시니까 대표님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맞아, 맞아.
네네.
이게 때 많이 타겠다.
예, 그래서 액정 닦기를 드린 거예요. 아까 여기다 놓고 액정 닦으시라고.
아, 그래서,
다른 거 뭐 하실 거 없으시고, 음악은 어떤 걸로 들으세요, 사장님?
그러니까.
들으세요? 음악 차에서?
어, 저 라디오도 많이 듣고, 예,
아, 라디오.
블루투스는 뭐.
음악도, 예, 예, 맞아.
블루투스 그냥 지금 연결돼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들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휴대폰의 앱으로 연동하는 거를 해드릴 거거든요.
네.
올라가서 하셔야 돼서 요거를 이제 타고 올라가셔야 될 것 같은데, 그다음 1층으로 올라오실 수 있으시겠어요?
아, 네. 네.
네, 그럼 대표님이랑 같이 1층 전시장 정문
네네.